대한민국의 회복을 위한 파수꾼의 기도 17번째. 대한민국의 모든 법과 질서를 주께 올려드리오니 진리와 공의의 강이 흐르는 대한민국으로 거듭나게 하시어 대한민국을 향한 주의 선하신 계획이 완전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대한민국의 모든 영역 가운데 빛의 기경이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마태복음 25장 28절에서 30절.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대한민국의 하나님 아버지시여, 주께서 나에게 행하시었던 많은 선한 일들 중에서 제일은 내가 죄인 중에 죄인의 모습으로 살고 있을 때 주께서 아무 조건 없이 나를 사랑하심이니이다. 죄인 중에 죄인의 모습으로 있으면서도 나 스스로는 선한 일을 행하는 선인이라 착각을 하였고, 죄수 중에 죄수로 있으면서도 나 스스로는 의로운 의인이라 여기었던 나를 주께서는 책망치 아니하시고 사랑해 주셨나이다. 내가 어려울지라도 더 어려운 사람들을 위하여 선을 베풀면 그것이 선행의 모두인 줄 알았고, 도덕적이고 올바른 기준으로 나의 생각과 행동을 절제하며 행하기만 하면 그것이 의로움의 모두인 줄 알았으니, 이 얼마나 세상적이고 지극히 외식적인 나만의 생각의 틀에 갇혀 살고 있었는지 나의 삶을 되돌아보나이다. 아무리 많은 희생으로 다른 이들을 위하여 선한 일을 행할지라도, 아무리 많은 재물을 아끼며 수많은 구제를 할지라도 그 영혼을 사랑하지 아니하고 내가 주인이 되는 선행은 죽은 선행이었음을 예전엔 미처 알지 못하였나이다. 아무리 높은 도덕적 기준을 세워가며 모든 행위를 절제할지라도, 아무리 높은 옳음의 기준을 외쳐가며 내 생각을 복종시킬지라도 내가 행하는 도덕적 기준과 옳음의 기준이 나의 의를 뛰어넘지 못하는 외식에 불과하다면 이는 죽은 의로움이었음을 예전엔 미처 알지 못하였나이다. 오랜 세월 동안 내가 세상에서 보고 들었던 기준들로 나의 생각과 마음이 익숙하여졌기에 내가 행하였던 선행과 의로움에는 영혼을 살리는 생명이 없었음을 알지 못하였으니 나는 곤고한 자임을 주의 십자가 앞에서 애통히 고백하나이다.
이러한 세상의 기준이 내 안에 뿌리 박히어 왜 누구는 5달란트를 주시며 왜 나는 한 달란트만 주시는지를 비교하였고, 나에게 맡겨진 재능은 작아 보이고 남이 행하는 재능은 커 보인다 불평하였으며, 나에게 축복으로 부으신 달란트에 감사하지 아니하고 땅에 묻어놓아야 하는 수십 가지 합리화의 이유를 찾았으니, 주께서 보시기에 이 얼마나 악한 마음이었는지 애통히 회개하나이다. 한 달란트를 받았을지라도 주 앞에서 거룩한 통로로 서 있으면 10달란트를 받은 자 이상의 재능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하늘의 법칙이 나에게 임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음은, 내가 죄인 중에 죄인이었을 때 주께서 나를 사랑하심으로 나의 손을 잡아주었음에 대한 감사와 사랑이 나의 탐욕으로 가리었기 때문임을 애통히 고백하나이다. 대한민국을 살리실 나의 아버지, 하늘의 법칙은 세상의 법칙과 달라서 나의 재능을 다른 이들과 비교할 필요도 없었고, 세상에서 보기에 좋아 보이는 재능의 열매를 탐할 필요도 없었으며, 오직 주의 주권을 인정하며 나에게 맡겨진 질그릇의 모양과 깊이에 따라 정결히 행하여야 하였건만, 나의 불평과 비교의 죄악이 하나하나 내 안에 쌓여 결국엔 교회를 무너뜨리는 원인을 제공하였고, 이제는 국가적 위기 속에서도 하나로 연합되지 못하고 분열을 일으키는 기성세대의 죄악 속에 내가 서 있음을 애통히 회개하나이다. 대한민국을 위하여 주께서 예비하신 위정자들이 높고 넓은 지경으로 시대의 흐름을 바라보며 하늘의 법칙에 따라 각자에게 맡겨진 달란트와 그 분량대로 재능의 능력을 주의 진리 안에서 행하게 하시되, 주께서 부르신 그곳에서 대한민국의 회복을 위하여 올바른 선택을 하게 하시옵소서. 내려놓음이 때로는 진정한 승리를 이끌 수 있음을 주의 자녀들이 깨닫게 하시어 진정한 승리의 의미를 다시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게 하시옵고, 대한민국을 뒤덮고 있는 어둠의 권세를 멸할 수 있는 영적 무기는 나라를 향한 진정한 사랑과 그 사랑의 마음으로 지체들이 서로가 하나가 되는 연합의 능력임을 깨닫게 하시옵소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향한 하늘의 선포가 임하는 향기로운 기도의 시간이 되어 대한민국의 역사가 오직 주의 주권 아래 있음을 증거케 하시옵소서. 아멘.